용기의 중요성. 나는 평범하고 남들보다 키가 조금 큰 훈남이야. 코엑스 공유 오피스로 출근하고 외근이 잦긴 하지만 대부분 업무는 여기서 진행해. 점심 비용이 장난 아니고 파라나스 구내식당을 알게 되었고 항상 직원들과 점심을 먹었는데 눈에 띄는 사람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입주업체인 줄 알았는데 아는 사람이냐고 물어보더라. 무의식적으로 쳐다봤으면 한 번도 의식하지 않았는데 이벤트는 이벤트였는데 세상에 저 사람이야 괜찮네. 아이 컨택을 맞췄고 번호 따여 본 적 있어. 따본 적은 없는데 킨더 초콜릿에 골 쪽지까지 적어서 오늘이 마지막인데 이름도 모르는 사람 때문에 명함이 적어진다면 후기 적을게. 돌아다닌 애가 전해달라고 하고 무슨 이게 어떤 거죠? 그 이유 말해주지 못했다. 고이 적어서 이번 주 내내 들고 다녔어. 그녀를 찾아다녔는데, 그러니까 뭐든지 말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연애 시장이 냉정하기 때문에 좋은 사람이 나만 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이미 품절일 수도 있겠는데 마음에 들면 빠르게 차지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댓글 볼까요? 하트 누르고 간다. 제3자를 통해 전화 주다니. 그냥 직원이었어도 쌍방이길 바라며. 그러니까 전해줬다는 건가요? 직원 세탁소 사람들에게 물론 이렇게 자신의 아름다운 거를 쓰면 좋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좋은 사람이 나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음에 들었을 때 빠르게 행동이 중요해요. 결국 여기서 우리가 이 케이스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재빨리 행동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것을 알 수 있죠. 재빨리 행동해야 되고 재빨리 행동해서 자신의 존재를 알려야 된다. 자신의 존재. 이러한 스토리도 남이 모르면 그만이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와 스토리를 끊임없이 알려라. 끊임없이 알리는 작업이 필요하다. 다시 한번 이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 우리가 연애 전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